그런 거 있잖아요.
집에 갈 때.
인싸 중에 아싸, 아싸 중에 인싸.
어, 제가 고등학교 때도 회사원이라고 그 생기부에 썼다가 담임 선생님한테 약간 혼난 적이 있었거든요.
꼭 한 번씩 선을 넘는 사람이 있다고요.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좀 잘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음,
안녕하세요. 저는 CUI 11기 경영지원부 부원 장미나입니다.
네, 두 분 자기소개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CUI 경영지원부 부장을 맡고 있는 김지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국민대학교 경제학과에 재학 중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CUI 경영지원부 부원으로 있는 장미나입니다. 저는 서울시립대학교 경제학부에 재학 중입니다.
두 분 MBTI가 어떻게 되시죠?
네, 저희 MBTI는 ISFJ인데요. ISFJ가 뭐죠?
ISFJ는 용감한 수호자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저희는 같은 학과, 같은 MBTI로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질문 주세요.
혹시 학과에 같은 MBTI를 가진 친구들이 많나요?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의 학과에는 사실 저와 같은 MBTI인 친구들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I보다 E인 친구들이 많기도 하고 또 J보다 P인 친구들이 좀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네, 저희 학과 같은 경우에는 E인 친구보다는 I인 친구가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laughs> I라서 그런지 몰라도.
음.
네, 그렇습니다.
두 번째 질문, 과가 적성에 맞지 않아 전과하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나요?
아니요, 저는 전과를 <laughs> 하고 싶다는 생각은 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학년이 올라가니까 전공이 깊어지다 보니까 어려웠던 적은 사실인데, 그렇다고 해서 막 전과를 하고 싶거나, 막 그 과가 적성에 안 맞거나 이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저도 아마 전과를 하고 싶다는 생각까지는 안 한 것 같은데, 이게 공부가 사실 점점 어려워지니까 아, 힘들다라고 생각을 한 적은 있지만 이게 경제학과 특성상 팀플이 없는 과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제 약간 조금 개인 공부를 좋아하는 저 같은 MBTI가 경제학과에는 좀 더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세 번째 질문은 과를 선택하셨을 때 고려하셨던 사항 중에 성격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이건 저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사실 과를 고려할 때 MBTI라는 것 자체를 몰랐어요. 그쵸? 다들 저희 다 동갑이니까.
그쵸, 그쵸.
저희 고3 때 저희 몰랐잖아요, MBTI. 그러니까 사실 저는 대학을 선택을 할 때 일단은 생기부가 어떻게 써져 있는지, 그다음 뭐 경쟁률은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다 따져봤기 때문에 MBTI는 전혀 고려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제 성격도 마찬가지로 고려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어떤가요?
아, 근데 저도 약간 성격은 고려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경제라는 과목이 <laughs> 좋아가지고 경제학과에 온 케이스였기 때문에 성격을 고려하진 않았는데 오히려 경제학과에 온 이후에 약간 과제나 약간 공부 방식 이런 걸 생각해 보니까 제 성격이랑 좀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번째, 과 생활을 하시면서 자신의 MBTI와 맞는 최고의 수업이 있나요?
저는 약간 제 MBTI랑 잘 맞는 수업은 솔직히 말해서 경제학과 전체 전공 수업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경제학과는 진짜 과제 말고는 발표나 팀플이 아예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ISFJ 같은 경우는 나서기 싫어하는데 약간 이런 거에 찰떡인 전공 수업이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사실 미나 씨의 의견에 굉장히 동의를 하는 바고요.
그렇군요.
네. 저는 그 중에서도 통계학 수업을 되게 좋아했는데 혹시 통계학 수업 들어보셨나요?
저요? 저 들어봤죠. 경제 통계학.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저는 이 과목을 특히 재수강을 해서 들었던 과목이었는데 이게 수업 자체가 수학 공식을 이용해가지고 결국 문제를 풀어내는 과목이기 때문에 이게 사실 개인 공부하기가 참 좋은 과목이었어요.
음,
그리고 이제 공부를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 또 성적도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과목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그리고 다섯 번째 질문. 나는 이런 사람이랑 진짜 안 맞더라 해가지고 과제 수행을 할 때나 학교 생활을 했을 때 혹시 진짜 안 맞는 그런 유형의 사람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음. 근데 사실 이프제가 약간 좀 두루두루 지내는 성격이어가지고 트러블을 만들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약간 시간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이나 꼭 한 번씩 선을 넘는 사람이 있다고요.
아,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좀 잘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저도 완전 공감을 하는 게 저는 시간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을 되게 안 좋게 스스로 평가를 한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시간 약속에 철저한 걸 되게 중요시 여기고요. 그리고 자기가 맡은 일을 꼭 잘 해내는 사람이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게 약간 추가로 사담으로 얘기를 하자면 안 맞는 건 아닌데 약간 이들 사이에 이렇게 껴있으면 혼자 약간 기가 빨려가지고 집에 갈 때, 어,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 맞아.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인싸 중에 아싸, 아싸 중에 인싸라고.
딱 그 표현이 맞는 게 이제 인싸들 사이에 이렇게 껴있다 보면 아, 혼자 지쳐가지고 집에 가서 바로 막 기절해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저거 난데? 나 알고 보니까 IS. 아니야, 근데 시간이 없어서 너무 안 지켜.
근데 또 막 교양 같은 경우에서는 팀플이 있어서 해봤는데 이런 교양에서도 팀플 막 제때제때 막 내라고 하는데 안 내는 사람도 있잖아요.
음.
그런 사람들도 조금 안 맞네 했던 것 같아요.
아, 그치만 뭐라고 하지는 못하는.
그쵸, 그쵸. 말은 못해 또. 속 좁아가지고.
I라서.
음.
가장 궁금했던 질문.
아, 네. 6번 질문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한데, 어색하거나 초면인 사람이랑 친해지는 방법이 혹시 두 분 있을까요?
이거는 저는 일단은 말을 걸어요.
오.
굉장히 어색하지만 낯을 가리지 않는 척을 하면서 일단은 말을 걸어서 이 어색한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친해졌을 때 낯을 좀 가리는 편? 약간 조금 약간 좀 반대긴 한데 약간 전 그런 성격입니다.
<laughs> 반대네요. 음. 아, 근데 저도 약간 <laughs> 같은 MBTI니까. 그래서 약간 처음에는 어색해서 그냥 아무 말 대잔치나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아무 말이나 하고 하다 보면 공통적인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공통적인 부분을 좀 더 깊게 얘기하면서 좀 더 친해지고 어색함을 모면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
혹시 과 생활을 하면서 어떤 역할을 주로 맡으시나요?
저는 약간 솔직히 말하면 조장 막 대표 이런 것보다는 조언 역할을 많이 맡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나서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 뭔가 조장 같은 경우에는 책임을 많이 느껴야 되잖아요. 그럼 약간 되게 부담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냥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조언이 좀 잘 맞지 않나.
음,
그래서 조언 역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지연 씨는요?
음. 근데 저는 약간 여기서 좀 다르다고 느낀 게 저는 그래도 고등학생 때까지는 좀 나서서 먼저 막 하는 걸 좋아하긴 해가지고 대학 때도 그러지 않을까 했는데 또 여기서 비슷한 거는 대학 때부터는 이제 나서지 않는 성격이 됐다는 게 약간 공통점인 것 같고 일단 주변에 좀 나서기를 좋아하는 약간 인싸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그 친구들이 먼저 하도록 일단 내버려 두고 이렇게 꼭 제가 해야 할 상황이 생기면 그때는 또 그냥 나서서 열심히 해보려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약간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면 또 열심히 하긴 하는데 굳이 찾아서 하진 않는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 마지막 질문인데, 자신에게 가장 잘 맞을 것 같은 직업은 혹시 있을까요?
저는 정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전 진짜 회사원이 딱 맞을 것 같아요. 제 성격에.
맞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도 회사원이라고 그 생기부에 썼다가 담임 선생님한테 약간 혼난 적이 있었거든요. 저 회사원 되고 싶다고 회사원이라고 썼다가 그건 좀 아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약간 바꿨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이게 저는 그냥 안정적인 직장에 가서 안정적인 수입을 받으면서 안정적인 삶을 딱 살고 싶은 딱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냥 직장에 들어가서 남들이 시키는 일 내가 빠릿빠릿하게 처리하고 그냥 그렇게 살고 싶다라는 생각입니다.
근데 저도 <laughs> 마찬가지로 저는 약간 진짜 저 똑같은데 생기부에 저는 공무원이라 적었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저는 공무원이 진짜 최적의 약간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 약간 사기업 같은 경우에는 막 직접 일을 찾아서 막 해야 될 것 같고 그 기업 내부에서도 막 경쟁이 엄청 치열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러면 내 기도 빨리고 약간 빨리 죽을 것 같은 생각? 그래가지고 약간 안정적인 직장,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고 칼퇴하는 그런 공무원 최고의 직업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보니까 저도 공무원이 딱 맞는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들긴 하네요.
공무원 해요 같이.
오늘 촬영한 소감 한마디씩 해주세요.
일단은 이렇게 동아리 내에서 이런 촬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정말 <laughs> 감사하고요. 이렇게 미나랑 같이 같은 학과 같은 MBTI로 이제 얘기를 나눠볼 수 있어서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너무 동아리한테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이렇게 이런 유튜브 찍을 기회가 솔직히 별로 없는데 제가 또 과몰입하고 있거든요, MBTI에. <laughs> 이런 MBTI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와. 네.
그리고 저희 여기에
인스타
저희 동아리 인스타그램인데
아이디 여기 띄어져 있는데 여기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 다음 영상에서.
아니, 한 번 쉬고, 한 번 쉬고.
아니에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만나요.